여기 육연차 맛집 사장님이 갖다 준.
오, 오, 엄청 양 많이 갖다 주셨네요.
아니 근데 제가 조금 덜어서 다른 사람도 좀 주려고 덜어놨고.
아, 오, 맛있겠다.
국자 같은 게 있나요? 국자나.
오늘 열어놔야겠다. 괜찮겠죠?
대표님이 직접 구우신 계란 후라이.
짱이다.
누가 했는지 참.
와, 실하다. 요,
이거 그냥 이대로 놔드릴까요? 아니면은 따로 덜어서 드시면?
오, 아, 아니구나. 죄송해요.
아니요?
왜요? 아니, 저 꼬리 요게 그
이거.
집이 나가고 있는 줄 알았어. 이거 많아요, 참고로. 많이 많이 드릴게요. 이렇게나 많이요? 좀 몇 개씩. 아이고, 다섯 개씩. 다섯 개씩이요? 친구가 제가 많이 해줘 그래가지고 진짜 많이. 대평동 큰손. 보셨어요? 점장님도? 그 육연차 사장님을? 그때 한 번 본 것 같긴 한데. 아직도 많은데? 더 드셔야 되는데 다들? 아, 아닙니다. 이거 더 많을 것 같지 않아요? 이 정도면 충분히. 남기면 안 되니까. 이거 이틀 안에 다 먹어야겠다. 아, 그럼 되겠다. 저도 완성 먹고. 그리고 국물 떠드릴게요.
뭐죠? 반항인가요? <laughs> 가운데 손가락.
이럴 줄 알았어.
아니죠? 우연이죠?
버터 얼마나 드릴까요?
저 정도면 될 것 같아요.
아, 저 정도 드릴까요, 그냥?
네네. 어,
아이고.
우와. 개인적으로 그냥 찍어서 소장해야겠어.
<laughs>
엄청나.
난 먹기 전에 찍어야지.
새우장 많이 드셔도 돼요. 아직 많이 남아있어.
우와.
먹어보고 더 먹어도 되나요?
더 드릴까요? 더?
오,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
김 혹시 싫어하시는 분? 다 뿌릴까요?
네.
냉.
와.
혼나는 거랑 이거 점심 올렸으면 지금 유튜브 영상 진짜 딱인데.
<laughs>
아까 혼날 때 찍을 걸.
아까 너무
정말 아까 이쪽으로 들어오는데 되게 두 분 다 약간 손을 앞으로 모으고.
새우 더 드실 분? 아니면 먹고?
지금 네네 충분합니다.
네, 먹어. 어, 떨어졌다.
이거 간장을 좀 넣으면 맛있긴 하거든요.
음.